아, 죄송합니다. 소리를 껐네요. <laughs> 아, 나 혼자 떠들고 있었네. <laughs> 아, 아무튼 음, 게임 추천 받아볼게요. 내 채팅창에 소리가 안 나나 했네. 자, 여러분 게임, 게임 추천 받아볼게요. <laughs> 소리 꺼놔놓고 지금 소리 끄고 <laughs> 게임 추천받는다 했어. <laughs> 와, 심각한데? 자, <laughs> 게임 추천 받아볼게요, 여러분. 뭐 공포 게임이든 뭐든 상관없습니다. 최대한 금방 좀 끝내게 될 만한 거? 어, 그새 좋아요가 들었네. 카라칼찍님 안녕하세요. 자, 아, 그리고 여러분들 실시간 영상은 그, 그 뭐냐 <laughs> 음, 아, 뭐였더라? 제 생, 첫 생방 참여네요. 아, 어, 오늘 벌써 실시간 두 번 키네요. 아, 맞다. 트위치에서도 실시간 킵니다. 지금은 안 키고 있어요.
자, 여러분들, 어, 게임 추천 받습니다. 브롤은 못 참지. <laughs> 어, 그러면 브롤로 갈까요? 브롤 말고 또 다른 게임 추천해 주실 분? 없으면 브롤 가도록 할게요. 저 소리 잘 들리나요? 시작하자마자 채팅이 열 명? 아, 배그요? 배그 너무 오랜만에 들어보는데? <laughs> 오, 배그. 저 배그 잘 못했긴 하는데. 음, 배그. 음, 배그는 좀 오래 걸릴 것 같긴 한데, 음, 한 일 분만 더 기다려볼게요. 게임 추천 받습니다. 일 분만 더 기다리고 없으면은, 어, 브롤, 그리고 배그 투표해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부터 일 분 시작! <laughs> 아, 근데 배그 하다가 아까처럼 또 배터리 없어지면은 <laughs> 자, <laughs> 어, 배그까지 했는데 그 이외에 추천 안 들으면은 제가 또 다른 게임 한번 추천해드릴게요. 그러면은 그거 추천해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laughs> 미연님 다 못 참으시는 것 같은데요. <laughs> 자, 아, 배그도 해볼라 그러긴 했는데 솔직히 너무 오래 걸려가지고. 자, 오십육 퍼센트. 난 배그다. 아, 맞다. 채팅창 그 유튜브에 다 뜨고 있습니다. 자, 투표 받아보도록 할게요. 시험 공부 하면서 하고 있어요. 실시간 끄고 공부한 다음에 다시 또 하고 있습니다. 자, 설문, 저 고등학생 아니에요. <laughs> 중학생입니다. 자, 배그. 자, 추천 가도록 할게요.
<laughs> 추천 게임 이제 투표 가도록 할게요. 배그하고 어 뭐냐 브롤. 마지막 하나는 제가 이제 생각하는 거 하나 넣을게요. 음, 일단은 좀 렉이 좀 이거는 좀 심할 것 같긴 한데 쿠킹덤하고 <laughs> 아니, 예, 저도 이거 시작하기 전에는 음. 암튼 유튜브에 있는 여러분들, 유튜브에 있으신 분들 전부 다 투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근데 왜 채팅도 유튜브에선 느리게 나오지? 자, 다들 투표해주세요. 쿠킹덤 왜 이렇게 많아? <laughs> 자, 배그. 오, 배그. 어, 브롤이네. 에? 아, 제니님 어서오세요. 투표하고 있으니까 다들 투표 참여해주시기 바랍니다. 쿠킹덤. <laughs> 왜 참여가 안 되지, 나는? <laughs> 전 참여가 안 되네요. <laughs> 자, 여러분들이 골라주시면 됩니다. 자, 게임 이동은 이제 실시간 한번 끈 다음에 바로 깐 다음에 이동을 해볼게요. 근데 배가 깔릴지 모르겠네. 용량이 초과돼가지고. 그러면은 음. 자, 설문조사 끝났네요. 설문조, 설문조사 종료하겠습니다. 자, 과연 투표수 몇이나 됐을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뭐야. 브롤 이십, 쿠킹덤 이십, 배그 육십 퍼센트. 와우! <laughs> 와, 배그네? 아, 아깝다. <laughs> 자, 배그 가도록 할게요. 음, 배그는 안 깔려 있어가지고 실시간 종료한 다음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깔아야 돼요. 자, 그러면은 일단은 영상을 끈 다음에 배그를 깔고 이제 할 거긴 한데, 만약에 배틀그라운드가 안 깔리면은 음, 다시 투표를 할게요. <laughs> <laughs> 자, 아마 배그는 깔릴 거예요. 음. 자, 그러면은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테레 팠어요. <laughs> 자, 그러면은 다시 실시간 들어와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일단은 여기서 뭐 채팅 치고 계시거나 아니면은 뭐 어디서든 이야기를 하고 계시면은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깔고 오겠습니다. 그러면은 빠바.